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수입니다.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가 신동욱 전 TV조선 앵커를 서울 서초구 을에 별다른 경선을 치르지 않는 단순 공천을 결정하면서 현역인 박성중 의원은 다른 수도권 험지에 배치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신 후보는 TV조선 보도본부장을 역임한 신동욱 후보는 6년여간 TV조선에서 9시 뉴스 앵커를 했으며 퇴사 후 한 달 만에 국민의힘에 입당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지난달 15일이죠. 홍익표 원내대표를 서초을에 단수 공천했습니다. 서울 중구 성동갑에서 3선을 한 홍익표 원내대표는 지난 2022년에 민주당 험지인 서초을에서 4선 도전을 선언했습니다. 결국 신동욱 전 앵커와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가 맞붙게 됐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에서 탈당해 국민의힘에 입당한 김영주 의원은 서울 영등포 갑의 전략공천대 민주당 최현일 전 영등포 구청장과 맞붙습니다. 수도권 재배치 요청을 받은 박민식 전 국가보훈부 장관은 서울 강서구 을에 재배치돼 민주당 진성준 의원과 맞대결합니다. 정영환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장은 5일 오전 여의도 중앙당사에서 브리핑을 통해 제16차 회의 및 추가 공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충남 아산시 갑에는 김영석 전 해양수산부 장관이 단수 공천이 됐습니다. 서초구 의뢰 현역 의원인 박성중 의원은 수도권 험지로 재배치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장동혁 국민의힘 사무총장은 서초구 의뢰 신 전 앵커를 단수 공천하면서 박 의원에게 어려운 지역에 출마해달라고 부탁했다고 말했습니다. 정 위원장은 아무래도 수도권 격전지로 갈 것이라며 그렇게 해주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고 설명도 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